어린 소녀가 크리스마스 트리 아래에 놓기 위해 금색 포장지로 상자를 장식하고 있었습니다. 돈이 부족했기 때문에 소녀의 아버지는 그 값비싼 종이 두루마리를 거의 모두 낭비한 것에 대해 그녀를 나무랬습니다. 그러나 다음날 아침 그 소녀는 그 선물을 아버지에게 가져왔습니다. "이건 아빠를 위한 거예요"라고 어린 소녀는 말했습니다. 그는 상자를 열었고 그 안이 비어 있는 것을 발견하고 다시 화를 냈습니다. "누군가에게 선물을 주면 그 안에 뭔가가 들어 있을 것이라는 걸 모르니?" 그는 엄하게 말하였습니다. 어린 소녀는 눈물이 그렁그렁한 눈으로 아버지를 바라보았습니다. "아빠, 이 상자는 비어 있지 않아요. 제가 아버지를 위한 키스로 가득 채웠어요." 아버지는 깜짝 놀랐습니다. 그는 자신의 어린 딸을 팔로 감싸 안고 용서를 구할 수 있을 정도로 당황스러웠습니다. 그 사람은 평생 동안 그 금상자를 침대 옆에 두었습니다. 슬프고 낙담한 곳마다 그는 상자를 열었고 어린아이가 그 안에 담아둔 사랑을 생각했습니다. 우리 각자는 자녀, 가족, 친구 및 하나님으로부터 무조건적인 사랑의 선물을 받았습니다. 누구에게나 가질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소유물입니다.